복된 날입니다. 주께서 은혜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출애굽기 2장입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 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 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 일이 탈로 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미디안 제사장에게 7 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르우엘에게 이를 때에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오느냐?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출애굽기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하나님 없는 성의 문명으로부터 구원하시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2장은 모세의 출생과 모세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준비되기까지의 이야기지요. 모세가 모세 물에서 건진 사람이 되고 이제 때가 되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마지막 두 절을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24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이 짧은 두 절에서 하나님이라는 주어를 네 번이나 사용합니다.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기억하셔서 하나님이 돌보셨고 하나님이 기억하셨답니다. 출애굽 사건은 구원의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출애굽은, 우리의 구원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기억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언약을 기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지요. 또 하나님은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신 언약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우실 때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시는 그 언약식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체결하셨습니다. 그 내용이 창세기 15장에 나오는데 그 중에 한 부분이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이제 야곱이 가족들을 이끌고 애굽에 내려온 지 400년이 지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사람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습니다.
신생아가 태어나면 죽이라고, 그리고 강물에 떠내려 보내라고, 그래서 죽게 하라고 명령합니다. 이런 명령을 어느 시대에 어떤 독재자가 이렇게 명령을 내릴 수 있을까요? 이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맺었던 언약을 기억하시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야곱에게도 브엘세바에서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말씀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아시는 것입니다. 절대 잊어버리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이제 25절에서 기억하셨다는 말은 다 보시고 잊어버리지 않으시고 알고 계신다는 의미입니다. 오늘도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시고 돌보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또 우리의 구원을 다 온전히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